제가 열 시 다 돼서 왔으니까.
흠.
음.
바로 앞에 레바.
아, 앞에 볼라 그랬는데. 도식 먼저 던질게요.
네.
던졌어요.
어?
뜨긴 떠요? 어, 어, 저, 그, 어제 창술사로 절단 스킬을 쓰는데 안 뜨더라고요.
아,
뜰 때 있고 안 뜰 때 있고 그러더라고요.
음, <gasps> 아프다.
좀 아파요. 어, 좀 죽었어.
아이고. 어, 자리를 잘못 앉았어. 담배 냄새나.
열, 달려들어.
또 간다.
어, 호랑이가 너무 징그럽게 죽는데?
십구 세 게임 인물. 거기서 알았죠.
<laughs>
아, 약간 간파가
사람도 막 그렇게 터지던데.
오우.
되게 잔인한 것 같아서.
그, 그거 말고는 십구 세 게임인 거 모르겠어요. <laughs>
<laughs>
일어나려 그래.
아, 나 너무 많이 다는데? 물- 물약 다 먹겠네.
이거 안 나와. 아이,
어, 꼬박꼬박 맞네. 큰일 났다.
아, 이 자식.
좀 이따가 힐 드릴게요. 지금.
어, 토속을 바꿔왔어야겠구나.
어, 뭐야. 와, 피하자마자 코어가
그만 조심해서 해야겠다. 뭐야, 갑자기 쓰러져.
<laughs>
이게 여기서 들어간다고?
어, 하모님 피.
어? 왜 이렇게 아파, 이거?
이때까지 맞을만 했던 건 토속이 있어서 그런 거였나 봐. 아, 아, 아! <laughs> 내, 내 힐!
이렇게 힐을 거부하시다니.
거부한 건가요?
쫓겨나던데. <laughs>
뭐야. 아, 기절이구나. 어, 머리가 걸렸구나. 즉, 급박한 코드 소리가.
이 스페이스 소리가 좀 커요? 여기 있는 거?
근데 뭐,
음, 키보드 소리가 좀 들리긴 하는데 뭐 거슬리고 그런 건 아니에요.
어, 그럼,
뭐, 거, 거슬리거나 그런 건 아니고.
딴 데 잡음도 많이 들리시겠다, 여기.
들어오는 것 같아.
좀 시끄러운데, 여기.
아, 근데 막 많이 그렇진 않아요.
캔 키보드가 유독 시끄러운데, 그거. 캔이랑 하면은 키보드 소리 엄청 들려.
음.
<laughs>
저는 택, 태기님 키보드 소리가 너무 크던데요, 항상.
태기님 키보드 못 들어봤는데.
막, 한번 내리?
항상 캔이 키보드 난타 해가지고.
오,
나 이거 갇혔는데?
어, 너무
아,
그래서 맞았어. 아이, 다 맞네. 미쳤나.
부식 던졌어요.
네.
진짜 한 번씩 안 뜨네요. 예.
어, 갈린다.
아, 그걸 그랬네. 또 마주해야
어? 기절?
해변 있는데 능선에서 하는구나.
어, 뭐야?
어,
뭐 죽었지? 바로 앞이니까.
손님도 죽었네?
저만 죽었는데요? <laughs>
이게 죽으셨네.
초님이 본체였나?
아?
그럴 수도.
<laughs> 아, 살, <laughs> 레버도 죽었구나.
귀걸이 아직도 못 드셨어요, 그럼?
저요?
귀걸이. 귀걸이만 먹으면 된다고 그러셨잖아요.
어?
아, 저 아직 오연마 못 먹었어요.
예. 반지는요?
반지는 오연마 있긴 한데 귀걸이 때문에 아직 말렙이
각인 때문에? 아,
아쉽겠다.
언제쯤 나와줄런지. <laughs>
요즘 유령선 같은 것도 너무 노, 노각만 나오던데, 진짜.
음.
음.
저 주례밖에 믿을 게 없어요, 지금 보니까. 제작은 또 계속 노연만 나오고.
나도 있는 거. 근데 초님 악수 다 먹었다고요, 그럼?
너무, 아니요, 이거 인파만.
와,
다라고 해봐야 두 개만 먹으면 되잖아요. 반지 하나, 귀걸이 하나. 나머지는 저걸로 가능하니까.
먹은 게 다행인 걸로.
근데 그게 안 나오긴 하지만. 서머너 하나도 못 먹었어요, 아직.
음, 피가 별로 없구나. 그러니까 정추피가 있어서 딜이 좀 더 낫구나.
아, 참. 정신 피어 박아 넣으셨겠구나.
여기서 카렐 덕을 보네. 네, 그, 주례하면서 야추를 더 먹긴 했어요.
음.
그랬어가지고.
아이고.
난타 너무 기분 좋아. 발타 덕분에
어, 이게 맞네?
보이는 것보다 사물이 크오니 말합니다.
음, 삼 버블 안 되겠다.
넘어졌다.
하니까 뭐 하는지 보러 들어오셨네. 그러지 않을 거예요.
빵.
뒤로 안. 이편이?
점점 뒤로 갔냐? <laughs>
하지 말고 죽어라. 아무도 맞았네.
지금 일 버블 넣을게요.
야.
그만 때려. 엄청 치네, 발로.
어우, 맞을 뻔했다. <laughs>
<laughs> 방금 굉장히 가소롭다는 느낌의.
아, 칼베는 뭔가 갑자기 죽는 느낌이에요.